안녕하세요. 새날을 허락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다 같이 기도로 하루를 열어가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새날을 허락하사 하나님 말씀으로 하루를 열어갈 수 있는 귀한 은혜 베풀어 주시오니 감사합니다. 이제 생명의 말씀을 사모하오니 하나님 세미하신 그 말씀 앞에 우리 모두가 아멘으로 화답되어져 가는 은혜 한 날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이십오 장 오 절로 십 절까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에게 자기의 모든 소유를 주었고 자기 서자들에게도 재산을 주어 자기 생전에 그들로 하여금 자기 아들 이삭을 떠나 동방 곧 동쪽 땅으로 가게 하였더라. 아브라함은 향년이 백칠십오 세라. 그의 나이가 높고 늙어서 기운이 다하여 죽어 자기 열조에게로 돌아가매 그의 아들인 이삭과 이스마엘이 그의 마므레 앞 헷 족속 소알의 아들 헤브론의 밭에 있는 막벨라굴에 장사하였으니 이것은 아브라함이 헷 족속에게서 산 밭이라. 아브라함과 그의 아내 사라가 거기에 장사되니라. 아멘. 예, 지금 읽어드린 창세기 이십오 장 말씀을 통해서 아브라함의 죽음과 이삭의 두 아들이라는 주제로 하나님의 말씀을 강론할 때 여러분 모두에게 크신 은혜의 시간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예, 방금 읽어드린 창세기 이십오 장의 핵심 주제는 예, 신앙의 선조이자 믿음의 조상이라 일컬어지는 아브라함의 죽음이 기록되어져 있는 아주 중요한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토록 하나님의 특별한 은총으로 살아왔던 아브라함도 때가 차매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그의 삶을 마감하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이 아브라함의 죽음은 우리에게 많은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신앙인으로서 우리는 죽음을 어떻게 맞이할 것인가란 문제를 심각하게 우리 한번 많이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바라기는 여러분도 창세기 이십오 장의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우리도 장차 맞이할 그날을 잘 준비하는 하늘의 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는 아브라함의 말년의 삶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말년에 그의 후처인 그두라를 통해서 여섯 명의 아들을 낳게 되어집니다. 아브라함은 사랑하던 아내 사라의 아들이요 하나님의 약속의 아들이 이삭에게 자기의 모든 소유를 다 주었습니다. 또 아브라함은 자기의 다른 아들들, 즉 여종 하갈이 낳은 이스마엘과 그두라의 여섯 아들들에게도 재물을 조금씩 자기 생전에 다 분배하여 주었습니다. 그리고 이삭을 떠나 동쪽 땅, 즉 오늘날 아라비아 반도 여러 곳으로 가게 했다는 사실은 굉장히 지혜로운 선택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백칠십오 세에 별세하게 되어집니다. 이삭과 이스마엘은 아버지를 막벨라 굴에 장사함으로써 그의 장례를 치루었습니다. 그 굴은 여러분 아시다시피 아브라함이 헷 족속에게서 산 밭이었고 그 아내 사라도 거기 장사되어 있는 장소이기도 합니다. 오늘 십일 절 말씀에 보면은 아브라함이 죽은 후에 하나님이 그 아들 이삭에게 복을 주셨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보면 부모가 믿음으로 살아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사람이 될 때 하나님은 그가 죽은 다음에도 그 후손에게 복을 주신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어집니다. 여러분의 후손도 꼭 그렇게 되어지기를 기도드립니다. 십이 절부터 십팔 절까지 보시면 이스마엘의 자손들이 나옵니다. 이스마엘은 십이 명의 아들들을 낳았고 그들은 다 열두 부족의 방백들이 되었습니다. 이스마엘은 백삼십칠 세까지 살았고 기운이 다하여 자기 열조에게로 돌아가게 되어집니다. 그는 백팔십 세까지 산 이삭보다는 일찍 별세하였습니다. 그의 자손들은 아라비아 반도에 흩어져 살게 되어집니다. 아브라함의 자손들은 수적으로 훨씬 번창하였습니다. 십구 절로 이십육 절까지 보시면 리브가의 출산에 관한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삭은 사십 세에 결혼하였으나 육십 세가 되기까지 이십 년 동안 자녀가 없었습니다. 그는 자녀를 가지기 위해서 하나님께 열심히 간구하였습니다. 그의 기도는 하루 이틀의 기도가 아니었고 수년 혹은 수십 년 동안 올렸던 기도이기도 합니다. 마침내 그의 기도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었습니다. 하나님의 그의 기도를 들으셨으므로 그의 아내 리브가가 임신을 하게 되어집니다. 이삭의 자녀를 위해 기도한 지 이십 년이라고 하는 기간은 하나님께서 언약의 자손 이삭을 훈련시키신 기간이기도 했던 것입니다. 그의 조상 노아는 오백 세의 자녀를 가졌습니다. 그의 부친 아브라함도 칠십오 세 이전에 결혼하였으나 백 세가 되기까지 자녀가 없었습니다. 이삭은 하나님께 자녀 주시기를 구하면서 믿음이 자라고 인격이 성숙되었을 것입니다. 기도하는 가운데 말입니다. 그는 간절하고 끈질긴 기도를 통해 하나님을 인정하고 믿고 의지하였을 것이며 살아계신 하나님의 응답하심을 체험하였을 것입니다.
또 그의 기도는 응답의 체험이 있는 그런 기도였고 그 기도로 말미암아 그는 하나님을 더 잘 섬기는 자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쌍태를 주셨습니다. 아이들이 태 속에서 서로 싸우는 것을 보고 리브가가 하나님께 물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두 국민이 네 태중에 있구나. 두 민족이 네 복중에서부터 나누이리라. 이 족속이 저 족속보다 강하겠고 큰 자는 어린 자를 섬기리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때가 되어 쌍둥이가 출산되었는데 먼저 나오는 자는 붉고 전신이 털옷 같아서 이름을 에서라 부르게 되었고 후에 나온 아우는 손으로 에서의 발꿈치를 잡았으므로 그 이름을 야곱이라 부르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십칠 절부터 삼십칠 절까지 보시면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팥죽 한 그릇에 팔아넘긴 사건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의 언약의 복을 붙잡아야 하는 것을 깨닫게 되어집니다. 오늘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장자의 명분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언약의 복인 것입니다. 예수 믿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하나님의 자녀에게는 상속자의 특권이 주어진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말씀드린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영생을 약속하셨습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우리는 이 언약의 복, 장자의 명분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아멘. 이 언약의 복을 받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다 같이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성도들의 말년의 삶, 후년의 삶도 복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브라함이 죽은 후에 하나님이 그 아들 이삭에게 복을 주신 것처럼 우리 부모들이 죽은 다음에도 우리 후손들이 복받기를 원합니다. 후손들이 복을 받을 만한 믿음 생활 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믿는 우리에게 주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언약의 복을 누리게 하시고 장자의 명분을 받게 하시고 영적인 복, 영생의 복을 누리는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